요즘 애들은 자기가 태어난 병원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너는 개인 병원에서 태어났어? 나는 종합병원이야. 나는 서울대학병원에서 태어났어. 그런데 예수님은 개인 병원도 아니고 종합병원도 아니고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구유는 짐승에게 먹이를 주는 나무로 만든 밥통을 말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왜 짐승의 밥통에서 태어났지? 예수님은 짐승을 좋아하시나? 그러면 제가 아이들에게 답을 맞춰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신 이유, 1번, 아기가 예정보다 갑자기 일찍 나오는 바람에, 2번, 병원비가 없어서, 3번, 예수님이 동물을 사랑해서, 4번, 사람들이 방을 내어주지 않아서. 정답은 4번입니다. 사람들이 방을 내어주지 않아서. 그 당시 마리아는 임신한 몸이었습니다. 배가 산처럼 불러서 언제 아기 예수가 태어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관 주인들이 마리아를 보니까 돈도 없어 보이고 게다가 임신까지 했으니 방에서 출산을 하면 방이 더러워질 것 같고 그래서 방을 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길 예수님이 겸손해서 마구간에서 탄생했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겸손하신 것은 사실이지만 마구간은 예수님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마구간으로 내몰았던 거죠. 2000년 전에는 사람들이 빈방을 내어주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떨까요? 예수님이 지금 다시 오시면 빈방을 내어드릴까요? 예수님이 화려한 모습으로 오시면 빈방을 내어줄 것입니다. 빈방 정도가 아니라 집을 통째로 내주겠죠. 그러나 2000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초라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면 그래도 빈방을 내어드릴까요? 마태복음 10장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2000년 전에는 사람들이 빈방을 내어드리지 않아서 예수님이 짐승의 구유에서 탄생을 하셨지만 2000년 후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빈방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보낸 소자, 힘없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빈방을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빈방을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큰 상을 주실 것입니다. 그 빈방에 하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